안녕하세요. 한국의 최초로 호주식 카라반이 정식 수입이 되었다고 해서 이렇게 울산에 찾아와 봤는데요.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울산 WKRV 캠핑카 손성봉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카라반은 호주에서 저희가 정식 수입한 카라반으로서 뒤에 보시는 GT190 모델 카라반과 이쪽 편에 있는 GT220 모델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주식 카라반은 다른 카라반과 다르게 겉모양은 보시는 것처럼 미국식 카라반처럼 탄탄하게 보이고 실내는 또 유럽식처럼 화사한 이미지가 연출될 겁니다. 한번 실내로 가셔가지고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뭐지?
방충망입니다.
네, 열어주세요.
여름에 예, 열어드릴게요.
<laughs> 우와, 되게 좋다. 우와, 와, 와, 굉장히 넓네요.
예, 호주식은 이제 카라반이 안에 들어오시면은 가정집처럼 이렇게 가정집처럼 배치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와. 네. 네.
그리고 이쪽은 침실 한번 보시겠어요?
누워봐도 되나요?
네, 한번 누워 보셔도 됩니다.
<laughs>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네.
네? 아.
어떤가요? 성인 두 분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죠?
네, 진짜 넓어요.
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벽에 다치지 않게 이런 쿠션감도 되게 있어요.
네, 네. 예.
오, 좋은데요?
예, 원래 유럽식이나 호주식은 침대가 아일랜드식으로 정중앙에 있습니다. 저희가 호주에서 주문할 때 이런 식으로 침대를 벽면에 붙여가지고 아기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아기들이 안 늘지게끔 그런 식으로 붙인 거죠. 이렇게 가로로 저희가 주문 제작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진짜요?
보시는 것처럼 창문이 이렇게 많은 이유는 바닷가나 계곡 앞에 가셔가지고 또 환하게 들어오고 이제 잘 보이는 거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위쪽에 수납 공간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네요?
달리면서 문이 열리지 않게끔 락 장치가 다 되어 있고 중간에 락키를 한번 눌러가지고 들어주시면 돼요.
우와. 아,
수납 공간은 뭐 충분히.
되게 안전하게 만들어놨네요.
네.
이건 TV인가요?
네, 요거는 이제 지상파가 나오는 TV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대박.
WKRV에서는 요 카라반을 풀 옵션을 해드려요. 뭐 TV, 배터리, 태양열 이런 것들 모든 것을 옵션 추가를 안 하시고 한 번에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죠.
네.
애기들은 TV를 보고 어른들은 밖에서 또 음식을 드실 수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캠핑을 또 즐기고. 아, 좋네요.
다음은 주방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니까 서랍이 굉장히 많네요.
가정집 싱크대랑 동일하게끔 되어 있죠.
네.
주방이 넓어야지 요리하시기가 편하기 때문에.
그쵸. 근데 이거는 수도꼭지가 왜 두 개가 달려있죠?
하나는 물이 나오는 개수대입니다. 이렇게 찬물, 뜨거운 물. 이거는 정수기입니다.
아, 진짜요?
예, 밖에 나갔을 때 정수 필터가 들어가 있어서 필터를 걸쳐서 정수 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 음료로 드셔도 됩니다.
우와. 아, 진짜요?
예, 예.
와. 이거는 왜 이렇게 돼 있죠? 한번 들어볼까? 오, 신기해.
이거는 뭔가 하면은 버너입니다.
우와. 우와, 우와.
나가시면은 이렇게 요리를 해 드셔야 되기 때문에 버너가 이렇게 4구 가스 버너가 되어 있습니다.
오, 대박. 네.
그리고 바로 밑에는 그릴, 예, 그릴로 요리를 해 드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우와. 바베큐. 네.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전자레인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 냉장고는 카라반 전용 냉장고로서 전기, 가스, 배터리 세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220 전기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 가스로 오지에 가셔가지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참 신기한 게 이렇게 잠금 장치가 되어 있네요.
네. 달리는 동안에는 문이 안 열려야 되기 때문에 카라반에는 모든 문들이 락 장치가 다 달려 있는 겁니다.
여기 위에는 수납 공간인가요?
예, 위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제가 이걸 쾅 한번 닫아볼게요.
쇼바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 테이블에도 마법이 펼쳐지나요?
그렇죠. 예, 카라반에는 보시는 것처럼 4인 식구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어요.
<laughs> 네.
이 테이블은 좌우로 원하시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이렇게 나오고 돌아가고, 그리고 밑에 레바를 밟아서 누르시면은 쭉 내려가서 침대가 되어가지고 여기서도 주무실 수 있게끔.
우와. 와우. 네. 네. 제가 사이즈가 맞는지 한번 누워봐도 될까요?
네, 네, 한번 누워보시면 됩니다.
소파라고 생각해서 딱딱할 줄 알았는데 되게 쿠션감이 좋네요. 혹시 에이스...
호주 정식 소파입니다.
아, 호주가 에이스보다 낫네요, 여러분. 잠시만요. 따라다란딴. 여러분, 되게 좋은 게 있어요.
예, 이거는 뭔가 하면 세탁기입니다.
이게 뭐죠? 세탁기요?
예, 여행을 하시면서 장시간 여행을 하시게 되면 빨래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빨래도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여기가 그 샤워실인가요?
예, 이쪽을 보시면은 아주 큰 샤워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오. 한번 제가 체험해볼까요?
네, 성인 한 분이 들어가셔가지고도 충분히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죠.
<laughs> 네, 와우.
네,
와우, 그리고 위에 환풍기도 달려있어요.
호주식 카라반에는 콤비 보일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스, 전기 겸용으로 따뜻하게 샤워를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오.
지금까지 보신 거는 GT190 모델이고요. 이제 GT220 모델을 한번 보시러 가시겠습니다.
네. 오, 여기가 좀 더 평수가 큰 곳인가요?
네, 요거는 이제 GT220이라서 22피트 카라반입니다.
오. 우와. 아까보다 좀 더 쾌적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실내가 길다 보니까 또 침대도 사이즈가 조금 더 크게 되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희가 침대가 주문 생산입니다.
<laughs> 우와. 기능탈? 아. 네. 아, 진짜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이 침대를 이 끝까지 풀 사이즈로 제작을 해달라고 하시면 저희가 주문할 때 풀 사이즈로 제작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여기서 성인 4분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게끔 원하시는 대로 저희가 주문 제작이 가능합니다.
네. 아, 여기까지. 네.
호주 카라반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좋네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아주 큰 창문이 있어서 밖에서 안에 식사 드시는 거나 주무시는 거를 염탐할까봐 이런 식으로 올리면은 암막장이 되고, 그리고 여름에는 또 창문을 열어놔야 되니까 그때 모기가 안 들어오게끔 이런 식으로 모기장이 되어 있는 거죠.
네. 아, 그쵸. 좋네요.
네, 모든 창문에 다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모든 창문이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풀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태양열이 바로 내려와서 배터리 충전되게끔 이렇게 한눈에 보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1단 데크 오디오, CD나 USB 라디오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카라반은 190리터의 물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위 게이지, 물이 얼만큼 양이 들어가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사용하신 물들은 바닥으로 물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해수통에 또 모여 있습니다. 해수통에 보시면서 물이 얼만큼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버튼은 뭐죠?
이 버튼은 이제 전기 220V 보일러에 전기를 넣어줄 수 있는 스위치, 그리고 이 스위치는 물을 쓰실 때 펌프를 켜고 물을 켜셔야지 물통에서 물을 끌어올리는 거죠.
짠! 근데 여기에 완전 좋은 게 있습니다. 3층 침대!
여기 보시면 이제 가족이 많은 분들, 아기가 세 분이 있다든가 두 분이 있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각자 한 곳에 들어갈 수 있는 3층 침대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누워봐도 되나요?
네, 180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도 충분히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Good.
짠! 짠! 이 위에도 뭐가 있네요.
네, 수납장이고 TV를 이쪽까지 당겨올 수 있게끔 TV선이 나와 있습니다.
아, 그럼 아래도 한번 볼까요?
네.
아까 그 세탁기보다 좀 더 큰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이제 도메틱에서 나온 드럼 세탁기입니다.
오,
장시간 여행을 하시게 되면은 분명히 빨래거리가 또 생기기 때문에 빨래를 하실 수 있게끔 드럼 세탁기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잠금장치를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되게 뭔가 화장실에서 휴대폰 하면서 나가기 싫은 곳이네요. <laughs> 변기물 내리는 버튼도 있고.
네.
그럼 한번 또 샤워실도
네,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아까랑 동일한데 뭔가 동일합니다. <laughs> 동일합니다.
성인 한 분이 충분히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곳이죠.
자, 오늘 이렇게 울산에 있는 WKRV 캠핑카를 재밌게 구경해봤는데요. 캠핑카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여기 있는 손 팀장님 연락처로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상세하게 궁금하신 점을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